안녕하세요. 베이스의 정석의 류정석 인사드립니다. 제가 최근에 이 BAE 1073의 리뷰를 했었잖아요. 오늘은 얘를 들고 제 절친한 작곡자이시자 교수님이신 정유석 형님께 가서 형님이 가지고 계시는 프리앰프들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재밌을 것 같아요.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. 과연 다른 프리앰프들은 어떤 소리가 나는지 좀 비교도 해보고 재밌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. 오늘 비교해볼 트랙들은 베이스 트랙 하나랑 보컬 트랙 하나인데, 베이스 트랙은 지금 제가 여기서 녹음을 하나 할 예정이고요. 보컬 트랙은 얼마 전에 발매된 제 밴드 플라토닉 러브 호텔의 낮술 블루스라는 곡의 3절 부분을 일부 발췌해서 다른 프리들과 비교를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. 지금 바로 베이스 녹음 해보도록 할게요.
시린 마음 왠지 bluesy crew 지금보단 잘 될 줄 알았지 dreaming boy. 거짓말하지마 I know you still not bad. 그래도 괜찮아 seize the day. 아쉬우니 한 잔 더해 이게 아재 스타일. 속절없이 따라가 see the light tonight.
바이패스. 아, 이게 좀 레벨이 크니까 일단 조금 작게 만들까?
시린 마음 왠지 bluesy crew 지금보단 잘 될 줄 알았지 dreaming boy. 거짓말하지마 I know you still not bad. 그래도 괜찮아 seize the day. 아쉬우니 한 잔 더해 이게 아재 스타일. 속절없이 따라가 see the light tonight. 시린 마음 왠지 bluesy crew 지금보단 잘 될 줄 알았지 dreaming boy. 거짓말하지마 I know you still not bad. 그래도 괜찮아 seize the day. 아쉬우니 한 잔 더해 이게 아재 스타일. 속절없이 따라가 see the light tonight. 시린 마음 왠지 bluesy crew 지금보단 잘 될 줄 알았지 dreaming boy. 거짓말하지마 I know you still not bad. 그래도 괜찮아 seize the day. 아쉬우니 한 잔 더해 이게 아재 스타일. 속절없이 따라가 see the light tonight. 시린 마음 왠지 bluesy crew 지금보단 잘 될 줄 알았지 dreaming boy. 거짓말하지마 I know you still not bad. 그래도 괜찮아 seize the day. 아쉬우니 한 잔 더해 이게 아재 스타일. 속절없이 따라가 see the light tonight. 시린 마음 왠지 bluesy crew 지금보단 잘 될 줄 알았지 dreaming boy. 거짓말하지마 I know you still not bad. 그래도 괜찮아 seize the day. 아쉬우니 한 잔 더해 이게 아재 스타일. 속절없이 따라가 see the light tonight.
시린 마음 왠지 bluesy crew 지금보단 잘 될 줄 알았지 dreaming boy. 거짓말하지 마 I know you still not bad. 그래도 괜찮아 seize the day. 아쉬우니 한 잔 더해 이게 아재 스타일. 속절없이 따라가 see the light tonight. 시린 마음 왠지 bluesy crew 지금보단 잘 될 줄 알았지 dreaming boy. 거짓말하지 마 I know you still not bad. 그래도 괜찮아 seize the day. 아쉬우니 한 잔 더해 이게 아재 스타일. 속절없이 따라가 see the light tonight.
Reamping을 통해서 녹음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. 어떻게 들으셨을까요? 저는 대단히 인상적이었습니다. 물론 제가 중간중간에 코멘트 넣기도 했지만 참 프리앰프가 좋은 게 많네요. 오늘 비교를 통해서 제일 좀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는 AMS Neve를 어서 구할 수가 있으면은 한번 비교를 해볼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하나 하고, Neve pre가 참 좋다라는 생각이 또 한편 또 들고요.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기냐 보컬이냐에 따라서 어울리는 pre가 조금 다르구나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했고요. 그리고 한편으로는 또 준수한 comp가 욕심이 좀 나기도 하고, 뭐 이런 복잡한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그런 테스트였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리뷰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